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 거의 아홉 시가 됐어요. 오늘은 저 유다, 야곱의 아들 유다의 가정 내 근친상간으로 인한 그 아이가 출생을 했는데 시아버지 유다하고 며느리 다말 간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창세기 삼십팔 장에 나오는 어, 좀 그 아주 좀, 어, 썩 좋지 않은 그런, 어, 내용이에요. 야, 천육백팔십칠 년 기원전 유다 열두 살에 알리아스하고 혼인을 해서 큰 아들 엘이 출생을 했다. 요거 추정한 시기예요. 요, 요것이 추정한 시기예요. 엘이 출생을 했는데 알리아스 혼인해서 요거는 요때 출생했을 걸로 추정을 한 거예요. 계산을 해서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유다의 나이는 그대로 맞고 알리아스도 요거 열세 살도 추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유다가 열두 살에, 열한 살에 혼인을 해서 열두 살에 출생을 했으면 최소한도 여자 나이가 요 정도 돼야 출산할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 최소한도의 출산할 나이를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자, 야곱이 백 세에 요셉이 아홉 살, 유다가 열세 살, 또 엘리아스가 열네 살 때 둘째 아들 오난이 출생했다. 야곱이 백 세 때에, 야곱이 백 세에 오난이 출생했다. 요, 야곱이 백 세면은 오난이 출생했다 그러면 요때는, 어, 벤자민이 출생했을 때요. 라헬이 사십오 세, 벤자민이 출생했을 때, 라헬이 사십오 세로 사망했을 때, 요셉이 아홉 살에 천육백팔십육 년. 자, 헤브론에 거주할 때 야곱 백이 세에 요셉이 열한 살, 어, 유다는 아둘람에 거주하는 걸로 추정이 돼요. 유다는 아둘람에 거주하는 걸로 추정이 돼요. 그래서 유다가 열다섯 살, 알리아스 처가 열여섯 살, 셋째 아들 셀라, 셀라, 실로를 출산했다. 그래서 유다는, 여기서 유다는 아둘람에 거주한다고 이렇게 추정이 돼요. 여기서 추정한 것은 요 엘리아스라는 나이하고 또 셀라가 출생한 시기는 요 추정을 했어요. 나머지는 다, 어, 계산해서 딱 맞는 나이들이에요. 자, 야곱이 백오 세 때에 유다가 열여덟 살, 요셉이 열네 살, 아들 열 명을 포함한 일꾼 삼백 명을 데리고, 삼백 명의 일꾼에는 전쟁할 수 있는 군사로 쓸 수 있는 일꾼이 백이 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젊은 일꾼들 삼백 명을 이끌고 구 년 전에 사둔 세겜의 땅. 세겜의 땅은 왜 어, 다시 갔냐면 초목이 아주 좋아서 유목생활이 적합하기 때문에 다시 올라갔다. 그 세겜 주변에 가나안 주변 왕들 아모리 족속과 네 차례 전쟁을 실제 전쟁을 했고 모두 야호와의 전쟁으로 유다가 지휘하는 야곱, 유다가 총사령관을 지휘하는 야곱의 군대, 야곱의 아들들의 군대 백십이 명이 모두 승리를 했다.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래서 결국 야곱 백오 세와 야곱의 아들들 열 명은 가나안에서 일곱 개 성읍 아모리 족속과의 네 차례 전쟁에서 야호와의 존재와 천사들의 등장으로 야호와의 전쟁을 경험했고 야호와를 더 신뢰하게 됐다. 야호와, 야곱의 기도, 이삭의 중보 기도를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그래서 자, 유다가 열아홉 살에 요셉이 열다섯 살 아모리 족속과 평화협정이 맺어졌고 전쟁이 끝났다. 전쟁 종료가 됐어요. 유다 및 그 형제들 열 명은 계속해서 세겜에 거주하며 야곱의 목축업을 이어갔다. 유다의 친어미 레아 오십일 세, 오십일 세, 레아가 오십일 세로 사망했고 그때 야곱의 나이는 백육 세. 유다의 친어머니 레아가 오십일 세 사망했다. 그때 야곱이 백육 세. 장남 루벤이 스물두 살, 시몬이 스물한 살, 레위가 스무 살, 유다가 열아홉 살, 잇사갈 열여덟 살, 스불론 열일곱, 그들의 누이 디나가 열여섯이라. 창세기에 요셉이 열다섯 살, 이삭이 백육십육 세로 살아있을 때 레아가 사망했고 그 다음에 막벨라 굴에 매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막벨라 굴에 매장이 된 사람은 처음에 사레, 사라, 그 다음에 아브라함, 그 다음에 레아, 레아, 이렇게, 그 다음에 레아 다음에 어, 레아, 어, 레아가 사망하고 리브가가 사망했고, 리브가가 백삼십 세로 사망했고, 야곱이 백 세 때, 어, 이, 이 리브가가 먼저 사망을 했네요. 레아보다는 야곱이 백육 세에 레아가 사망했으니까 레아가 오십일 세로 사망했다. 야곱이 백육 세 때에 요셉이 열다섯 살, 이삭이 백육십육 세. 이삭이 헤브론 거주할 때 야곱이 백십일 세, 이삭이 백칠십일 세, 요셉이 스무 살. 요셉은 이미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그 상태에서 야곱이 백십일 세, 유다가 스물네 살에 그 다음에 엘과 며느리 다말과 혼인을 시켰다. 이 며느리 다말은 유다가 데리고 왔어요. 며느리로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엘과 혼인을 시켰고, 엘의 질외사정, 야호와가 치심으로 사망했다. 다말이 열네 살에 엘을 쳐서 엘이 사망을 했다. 그 다음에 오난의 질외사정, 야호와가 치심으로 오난도 사망했다. 다말이 열다섯 살. 질외사정, 질외사정 둘 다 다 비슷한데 이 두 아들이 전부 다 혼인을 안 시키려고, 아, 저, 이 임신을 안 시키려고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참, 어, 야와가 이제 쳐서 죽인 거죠. 그래서 막내 아들 열네 살짜리 셀라가 성장했는데도 아무 연락이 없는 유다를 유혹하려고 며느리 다말이 열여덟 살 다말이 창녀처럼 변장을 하고 변복을 하고 시아버지 유다가 지나가는 길에서 기다리다가 시아버지 유다를 유혹해서 시아버지와 관계를 가지고 근친상간에서 며느리 다말이 임신을 했다. 열여덟 살에. 이렇게 삼 개월 후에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문이, 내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다말이 자진해서 소문을 낸 것 같아요. 다말이 열여덟 살 며느리가 자진해서 임신했다고 이제 이 이제 소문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며느리 다말이 불법으로 임신했다는 소문을 듣고 유다가 며느리 다말을 처벌할 상황에 그 며느리를 임신시킨 아이의 아버지가 시아버지 유다라는 확증 증거들을 들춰내매, 이렇게 해서 그 유다가 시아버지 유다가 그 며느리 아이의 임신시킨 아버지의 장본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말이, 이것은 아마 다말이 다 자기 스스로 막 이렇게 소문을 낸 것 같아요. 자, 다말이 열아홉 살에 베레즈하고 세라 두 사람 쌍둥이를 출산했다. 그래서 베레스는 예수님의 법적 아버지 목수 요셉의 조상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를 찾아서 쭉 올라가다 보면 베레스가 나와요. 베레스가. 그래서 이때 야, 이삭이 백칠십칠 세, 야곱이 백십칠 세, 유다가 삼십 세, 요셉이 스물여섯 살, 아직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경호대장 보디발의 아내 젤리카에서 계속 휘둘리고 있을 때예요. 이때 젤리카가 요셉을 따먹으려고 계속 이렇게 막, 어, 난리치고 할 때예요. 다말이 열아홉 살. 자, 천육백오십칠 년 창세기 사십삼 장 헤브론에 거주할 때에 야곱이 백이십구 세, 이집트 총리 요셉이 서른여덟 살, 유다가 마흔두 살, 한참 이제 지나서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됐던 그 시기예요. 그래서 유다 마흔두 살, 며느리 다말 서른한 살이 낳은 쌍둥이 아들 베레스가 열두 살에 장남을 또 출산했다. 그래서 베레스의 아들 헤스론, 베레스의 아들 헤스론, 요 헤스론하고 베레스가 예수님의 어, 조상이에요. 쌍둥이 아들 세라는 아직 후손이 없었고, 심한 기근으로 야곱의 열 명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먹을 식량을 사러 갔다. 일 차 시몬 이집, 시몬은 이집트의 볼모로 잡혔다. 벤자민을 데리고 가지 않으니까 일 년 이 개월 동안에 이집트로 다시 쌀을 사러 가질 못했어요. 자, 벤자민을 이집트의 총리에게 보내지 않겠다는 야곱의 고집과 유다의 기다림 끝에 결국 요때 헤브론 거주할 때 야곱이 백이십구 세, 이집트 총리 요셉 삼십팔 세, 유다 사십이 세, 며느리 다말 삼십일 세, 쌍둥이 아들 베레스가 장남을 출산했다. 헤스론, 그 다음에 쌍둥이 아들 세라는 후손이 없었고, 심한 기근으로 야곱의 열 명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먹을 식량을 사러 갔다. 일 차 시기에 시몬은 이집트의 볼모로 잡혔고, 벤자민이 오지 않으면 다신 이집트에 가서 총리를 만날 수 없다는 그런 경고를 듣고 식량을 계속해서 사러 갈 수가 없어서 결국 일 년 이 개월 동안의 시간이 흘러요. 일 년 이 개월 동안 사러 가지도 못하고 계속 기근으로 쫄쫄 굶고 있어요. 결국 헤브론에 거주할 때 야곱이 백삼십 세, 이집트의 총리가 요셉이 서른아홉 살일 때 유다가 마흔세 살, 며느리 다말이 서른두 살, 쌍둥이 아들 예, 베레스가 둘째 아들 하물을 출생했다. 베레스가 하물을 출생했어요. 쌍둥이 아들 세라는 아직 후손이 없었고, 심한 기근으로 야곱의 열 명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식량을 사러 갔다. 이 차, 이때는 벤자민을 동반해서 갔어요. 벤자민을 데리고 갔어요. 결국 먹을 게 없으니까. 창세기 사십육 장에 천육백오십육 년 이집트 총리 요셉이 자기 신분을 노출시키고 야곱의 직계가족 후손들 칠십이 인을 이집트 이주하는데 초청을 해서 야곱이 백삼십 세에 헤브론을 출발해서 브엘세바에서 여호와께 예배하고, 브엘세바는 아브라함 시대, 이삭 시대에 살던 집의 그, 그 고향이나 마찬가지예요. 예배하고 유다 마흔세 살, 유다의 며느리하고 서른두 살, 유다 며느리 서른두 살, 열한 살 정도 차이가 나요. 그 다음에 요 두 사이에 낳은 쌍둥이 아들 베레스가 두 아들 요렇게 출산했고, 또 쌍둥이 아들 여기는 후손이 없었고, 그래서 이집트 이주했다. 그래서 결국 유다의 하고 며느리 다말에서 낳은 베레스가 있고, 베레스의 아들 헤스론하고 하물이 또 출생해서 이 손자, 손자 어떻게 보면은 유다의 친자식이고 정확하게 육체적으로 친자식이고 또 손자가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요 사람까지 칠십 인 명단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결국 유다의 가족을 계산하고 추정을 해서 이 나이를 계산하게 된 이유예요. 그래서 요런 사람들이 없었다면 아, 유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사건이 아, 이런 근친상간이 있었구나 하는 것으로 그냥 넘어갔을 텐데 유다의 아들 베레스가 또 두 아들을 낳아서 이 사람들까지 이집트 명단에 있다고 하는 걸로 어, 이거 확인하고 나서 이 사람들의 나이를 최소로 잡고 이주할 때 또 요 나이가 추정이 돼서 또 요 나이가 추정되고 요 나이가 추정이 돼서 이렇게 계산이 된 거예요. 이집트 이주자 칠십 인 명단에 기록해서 베레스가 두 아들을 낳았다. 헤스론이 한 살, 하물이 한 살. 요 사람하고 헤스론하고 베레스는 예수님의 직접 조상이에요. 족보에 나오는 조상이에요. 그래서 쌍둥이 아들 세라는 후손이 없어서 예수님의 조상으로 족보에 기록이 돼 있다. 자, 천오백팔십오 년 요셉이 백십 세로 사망했다. 힉소스 왕제 총리 팔십 년 동안 근무를 하고 요셉이 요때에 이제 자연사했다 사망했어요. 또 일 년 후에 이집트 파라오의 마그론이라고 하는 왕 나이가 팔십일 세에 전사했다. 전쟁에서 전사하고 힉소스 왕조의 붕괴가 시작이 됐다. 요때 그래서 요 기간까지 어, 힉소스 왕조가 몰려났어요. 그래서 밀려나가지고 어, 가나안 땅으로까지 밀려나서 어, 힉소스 왕조는 완전히 붕괴가 됐다. 그리고 새로운 이집트의 반이스라엘 통치 정권 십팔 왕조의 통치가 시작이 됐다. 요때부터 십팔 왕조의 통치가 시작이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유다의 가정 얘기를 하고 또 요셉의 사망과 또 요셉이 살아있을 때까지 이스라엘 민족이 자유민으로서 잘 살았지만 요셉이 사망하면서 통치 정권이 바뀌면서는 노예 생활로 노예로 전락을 하게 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됐다. 결국 나머지 백삼십팔 년 동안은 노예를 생활을 하게 됐다 하는 얘기. 자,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